안녕하세요. 효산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이 사양액 타는 거를 영상을 찍으려고 그러다 보니까는 제 부엌 안으로 들어왔어요. 여기 부엌이 대충 이렇습니다. 가마솥에 아궁이 떼가지고, 아, 저 약간 반지하식이죠. 지금 저기 저, 저 생수가 산에서 내려오는 물인데 계속 내려오고 있어요. 이 저 물을 우리 먹고 겨울도 여기 영하 한 이십오 도, 삼십 도 떨어져도 물은 안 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사양액 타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그래요. 아, 우리 순이 흔히 얘기하는 거 저, 저 설탕하고 물하고 비율을 일 대일 그러잖아요. 지금 저는 어, 봄 저거로 할 때 이 십 리터짜리 이거, 이거, 이거 주전자 이거 하나를 써. 요거 하나를 쓰면은 한 번에 자극 사양으로 열다섯 분 정도 되는데 다 두 번까지는 물인데 한 번 주고 나면은 좀 남아요. 한 삼분의 일 정도 남아요. 그래서 저는 이 십 리터짜리 요, 요 주전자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리고 일 대일로 타는 그 비율을 제가 설명을 해 드릴게요. 요거 이제 여기, 여기, 여기 이제 물이 일 리터가 들어가는 용기예요. 우리 일 점 팔 리터짜리 그 저 생수병을 갖다가 일 리터로 잘라가지고 이거 만든 거거든요. 저거로 달면은 여기 일 킬로그램 딱 나와, 물이. 그럼 요거 물 다섯 개에다가 요거 설탕 다섯 개 하면 일 대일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계산하면 잘못된 거예요. 그게 왜 그러냐면은 여기 십 리터 주전자에 물 다섯 개를 오 리터를 붓고 요거 다섯 개 설탕을 부으면은 십 리터가 안 나와. 몇 개를 부어야 되냐면은 일곱 개 반을 넣어야지만이 십 리터가 돼. 그러니까 우리 물 한 말 이십 리터, 이십 리터 물 한 말에 십오 킬로그램짜리를 두 포를 부으면은 삼십 킬로그램를 부으면은 일 대일이 되는 거예요. 그게. 그렇게 계산을 하셔야 돼. 꼭 그러니까 우리 저, 저, 저는 이거가 열다섯 군 정도 되니까는 십 리터짜리를 쓰는데 뭐 한 세 군, 네 군 이렇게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많이 타놓으면은 안 좋죠. 예. 그러면 주전자, 오 리터 주전자, 오 리터 주전자에다가 이 리터, 일 점 팔 리터 물을 붓고 세, 그 다음에 이제 한 세 개 정도, 세 개 반 정도 넣으면은 그 오 리터 주전자가 꽉 찰 때까지 설탕을 집어넣으면은 그게 일 대일 되는 거예요. 이제 이해가 오셨어요? 그, 그 과정을 제가 이제 설탕물을 타도 그냥 타는 게 아니고, 저, 저 지금 과정을 한번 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또 다섯 개예요. 다섯 개를 부어가지고 요 물을 데펴야 돼. 끓이면 안 돼. 팔팔 끓으면은 끓는 데다가 설탕을 집어넣으면 설탕이 전부 그, 저, 저, 엿처럼 저렇게 돼버려. 그러면은 설사하고 난리 난다고. 요 과정을 물을 끓이는 게 아니고 손을 집어넣으면 뜨거울 정도, 아 뜨거워 할 정도, 그 정도까지만 끓으려 그러면 물거품이 볼볼 올라올 때까지만 물을 데펴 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설탕을 집어넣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일단 요 물을 좀 데펴 가지고 하는 과정을 제가 또 설명을 해 드릴게요. 잠깐만 기다려요. 예? 지금 물을 약간 데폈어요. 거품이 올라올 저 저 뽀송뽀송뽀송 뽀글뽀글뽀글 올라올 정도로 해가지고 지금 손을 집어넣으면 약간 뜨거울 정도. 끓지는 않, 끓, 끓, 끓이면 절대로 안 되는 겁니다. 거기에 여기에 소금이 지금 거의 없네. 여기 지금 집에 소금이 지금 다 됐는데 소금이 그저 한, 한 요만큼 한, 한 방울 정도. 그리고 이 용기로 설탕을 몇 개나 집어넣는가 한번 넣어 봅시다. 하나, 잘 세워, 세아려 보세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일곱 개가 지금 이게 뭐냐면은 물이 조금 더 들어갔어요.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젖어야, 젖어가지고 이게 이제 녹아, 녹아 내려지만 이제 일 대일이라는 얘기야, 이게. 이래가지고 사용하는 것도, 어, 오늘, 오늘은 사용 못해요. 이 입자가 완전히 녹을 때까지 최하 하루 정도는 놔둬야 됩니다. 그래야 내일부터 사용할 수 있어요. 그 양이 보면은 딱 요게 일곱 개를 집어넣으니까는, 그러니까 이게 지금 내가 물을 오 점 오 리터 정도 집어넣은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, 그러니까 오 리터에 일곱 개 집어넣으면 딱 맞아. 그러면 일 대일이야, 그게. 그렇게 보시면 돼. 한참 이래 젖어주면은, 여기에 이제 첨가물 같은 거, 뭐, 뭐, 벌키퍼라든가 뭐 이런 거 타는 거 있잖아요. 그거는 타도 좋고 안 타도 좋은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어지간하면 안 타요. 어지간하면 안 타고 그냥 이거, 그냥 이거 설탕물만 쓰거든요. 왜 그러면 이건, 이건 제, 제가 지금 먹어도 되는 설탕물이니까. 요거를 이제 요렇게 가지고 하루 정도 묵혀놨다가 다음날 보통 벌통 한 군에 강군이면은 한 삼백 씨씨, 약군이면 한 이백 씨씨 요렇게 가지고 주면은 내가 봤을 때는 자극 사양으로는 최고예요. 그 다음에 저, 저 봉지 사양하는 거, 그것도 내가 한번 올려드릴게. 그 봉지 사양하는 게 그것도 거기에 은근히 노하우가 있고 장기술이 있는 겁니다. 지금 이 정도 되면은 설탕물이 약간 이런 정도. 어. 이해하시죠? 요게 이제 일 대일이라고 우리가, 우리가 쉽게 말해서 일 대일 설탕물이라는 거, 저, 저 사양액이라는 겁니다. 이 사양액에 대해서 이제 요 정도는 이제 확실하게 이제 알고 가셔야지. 그래요. 또 다음 또 좋은 영상 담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